First Aid Safety Training.
안녕하세요, Fast Daddy입니다. 이번 동영상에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내용은 여름철 주의 깊게 대처해야 하는 무서운 질병인 비브리오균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비브리오 패혈증은 전 세계적으로 발생하며 국내에서는 간질환을 갖고 있거나 면역저하 상태에 있는 고위험군에서 매년 백 명 미만의 환자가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일단 발생 시 사망률이 오십 퍼센트 이상인 매우 심각하고 위중한 질환이므로 발생하지 않도록 예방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에 전남도청은 오월 십육일자로 비브리오 감염을 예방하기 위해 예방수칙 준수를 당부하는 보도자료를 발표하였습니다. 비브리오균은 크게 콜레라와 비콜레라균으로 나누어집니다. 비브리오 콜레라균에 감염되어 발생하는 콜레라 질병은 심한 수양성물 설사와 탈수를 일으키는 이 급 법정 감염병입니다. 비브리오는 급성 세균성 장염과 식중독을 일으키며 팔월에서 구월에 가장 많이 발생하는 질병입니다. 비브리오균 중에서 불니피쿠스라는 것은 피부 연조직 감염과 급성 패혈증을 일으킵니다. 비브리오 불니피쿠스 감염 후에 발생하는 패혈증을 비브리오 패혈증이라고 하며 삼 급 법정 감염병입니다. 비콜레라 비브리오균은 세계 각지 연안 해수에서 존재하며 이를 섭취한 어패류, 어류에 농축될 수 있습니다. 선원분들은 특히 조심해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름철 해안지역 해수 온도가 십팔 도씨 이상일 때 만성 간질 환자, 만성 간염, 간경화, 간암 등 알코올 중독자, 면역 저하 환자에게서 주로 발생합니다. 상처가 있거나 상처가 발생한 경우 오염된 바닷물 접촉에 의한 감염이 발생하며 주로 발병 지역은 서남해권 지역이지만 어패류는 전국 어디에서나 섭취가 가능하기에 전국에서 발생할 수 있습니다. 만성 간염, 간경화, 간암의 간질환자와 알코올 중독자, 만성신부전, 조혈장애, 혈색소 침착증, 면역 억제제를 장기적으로 복용 중인 면역저하 환자가 고위험군에 포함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패혈증을 유발하는 비브리오 불니피쿠스균은 수온이 이십 도씨 이상의 염도가 낮은 바닷물에서 잘 자라며 십칠 도씨 이하의 차가운 바닷물에서는 균이 거의 자라지 못하기 때문에 수온이 상승하는 시기에 환자가 발생합니다. 이천 년 법정 감염병으로 지정된 이후 매년 수십 명의 환자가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으며 십만 명당 발생률은 영 점 영오에서 영 점 일팔 명 정도로 높지 않지만 병원 전 사망 건수를 반영한다면 추정 사망치는 더 높을 수 있습니다. 해외에서는 일본, 대만, 이스라엘, 스페인, 터키 등의 수산물 섭취가 많은 나라에서 발생하는 것을 알 수 있으며 매년 십만 명당 영 점 오 명의 발생률을 보입니다. 비브리오 패혈증은 약 열여섯에서 이십사 시간의 잠복기를 거칩니다. 주요 증상은 복통, 급성 발열, 오한, 혈압 저하, 구토, 설사, 권태, 전신쇠약감 등이 나타나고 발열이 시작된 지 약 서른여섯 시간 정도 후에 피부병변이 나타납니다.
환자의 삼분의 일가량은 입원 당시에 이미 저혈압이 관찰될 정도로 진행 속도가 매우 빠르고 위중합니다. 피부 병변은 주로 상처 부위에서 시작되거나 하지에서 시작됩니다. 모양은 발진, 부종으로 나타나며 출혈을 동반한 수포가 형성되며 점차 범위가 확대됩니다. 환자가 패혈증을 동반하지 않고 고위험군이 아닌 경우 수포를 동반한 피부의 괴사가 발생할 수 있으나 즉각적인 항생제 치료와 외과적 절제술을 통한 치료가 가능합니다. 간 질환이 있거나 면역저하 경우 어패류를 날 것으로 먹는 것을 피하고 피부 상처가 있을 경우 가급적 바닷물과 접촉을 피해야 하고 접촉 시 상처 부위를 빠르게 소독해야 합니다. 전남도청에서 어패류 관리 및 조리할 때 다음과 같이 강조하는 비브리오 패혈증 예방수칙을 자세히 알아볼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내용과 함께 어패류는 오 도씨 이하로 저온 보관하고 팔십오 도 이상 가열 처리하고 껍질이 열리고 나서 오 분 동안 더 끓이고 증기로 익힐 때는 구 분 이상 요리할 것을 전하고 있습니다. 조리 시 흐르는 수돗물에 깨끗이 씻어야 하며 칼, 도마 등의 손질 도구는 반드시 소독 후 사용, 장갑 착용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전남도 보건복지국에서는 비브리오 패혈증은 주의하면 예방할 수 있다고 전했으며 증상 발생 시 지체 없이 의료기관 치료를 받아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이상 비브리오 패혈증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전남도청 대표 누리집이나 질병관리본부 누리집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FAST Daddy였습니다. 감사합니다.